1번 A, B, C, D의 부분집합 중 원소가 두 개인 부분집합은 모두 몇 개인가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를 짝을 지어보면 어떻게? A, B, 그렇죠? 그 다음 A, C, 그 다음 A, D, 그렇죠? 집합은 중복된 걸 쓰지 않기 때문에 A, B와 B, A가 같은 경우죠. 그 다음 어떻게? B, C, 그 다음 B, D, 그 다음 C, D. 그래서 총 모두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써야 되죠? 부분집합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했을 때는 A, B, 그 다음 A, C, 그 다음 A, D, 그 다음 B, C, 그 다음 B, D, 그 다음 C, D, 이렇게 해서 6개를 다 써주셔야 됩니다. 구하여라 라고 했을 때는 다 쓰셔야 되고요. 몇 개인가 라고 했을 때는 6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원소의 개수가 4개인 부분집합 모두 몇 개인가 라고 했어요. 차례대로 써보도록 할게요. 집합 표시 안하고 몇 개인가 구하니까 A, B, C, 1, 그 다음 A, B, C, 2. 그러면 A, B, C까지는 썼으니까 A, B, 1, 2. 그렇죠. 차례대로 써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A, C, 1, 2. 그 다음 B, C, 1, 2까지 해서 원소의 개수가 4개인 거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집합의 원소가 이렇게 있을 때 부분집합을 S라고 합니다. 그럴 때 하트 모양은 S의 원소가 아닙니다. 하트 모양은 S의 원소가 아닐 때 원소가 3개인 집합 S는 모두 몇 개인가 라고 했어요. 원소가 3개인데 하트는 아니랍니다. 그럼 남은 거 3개 요거 하나 남죠? 그렇죠. 그래서 이때 부분집합은 모두 몇 개? 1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조금 더 이렇게 내용이 추가가 되긴 했는데 하나 없애주고 똑같이 부분집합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부분집합 중 원소가 3개인 부분집합의 개수입니다. 써보도록 할게요. 차례대로 A, B, C, 그 다음 A, B, D, 그 다음 A, C, D, 그 다음 남는 거 뭐 있죠? B, C, D. 그래서 4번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다음 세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이때 P의 개수를 구하라죠. 그러면 P는 A의 부분집합입니다. A의 부분집합 중에서 찾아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P의 원소의 개수는 4개이다. 아, 4개인 거 찾아주면 되는데 다음 조건이 있어요. 어떤 조건이 있냐면 두 번째로 작은 원소는 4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집합의 원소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하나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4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 다음 거 다음 거 이런 형태의 모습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한번 따져볼게요. 여기에 해당하는 거, 여기에 해당하는 거는 올 수 있는 수가 1이나 2나 3밖에 올 수 없죠. 그렇죠. 그러면 1일 때, 여기가 1일 때 어떤 수가 와야 됩니까? 여기는 4는 고정이 돼 있고 이 뒤에 수만 이제 찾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5, 6, 7, 8에서 원소가 2개인 집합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찾아주면 되겠네요. 여기는 그러면 써볼게요. 5, 6, 그 다음 5, 7, 그 다음 5, 8, 그 다음 6, 7, 6, 8, 그 다음 7, 8이 되겠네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써볼게요. 어떻게 되는가 하는 문제냐면 1, 4, 5, 6, 그렇죠? 그 다음 1, 4, 5, 7, 그렇죠? 원소 4개고 A의 부분집합이고 두 번째로 지금 작은 원소가 4라는 거죠. 그 다음 1, 4, 5, 8, 그 다음 1, 4, 6, 7, 그 다음 1, 4, 6, 8, 그 다음 1, 4, 7, 8이라는 의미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지금 몇 개입니까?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1일 때 6개고 2일 때도 6개고 3일 때도 6개라는 의미죠. 그래서 얘 부분집합의 개수는 총 몇 개다? 1일 때 6개, 2일 때 6개, 3일 때 6개니까 총 몇 개다? 18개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분집합에 대해서 원소가 3개인 부분집합 구하라 라고 했어요. 차례대로 써보겠습니다. A, B, C, 그 다음 A, B, 1, 그 다음 A, B, 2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A, C, 1, A, C, 2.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A, 1, 2까지 이렇게 나오겠죠? A가 맨 앞에 올 때, 그 다음 B, C, 1, B, C, 2, B, 1, 2, C, 1, 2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그럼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일이 집합 표시 안 하고요. 개수만 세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 모두 몇 개다? 10개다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A의 원소는 1서부터 차례대로 몇 개인지는 몰라요. 몇 개인지는 모르는데 1과 n을 반드시 포함하는 것의 개수가 64개이다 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얘를 보니까 64개라고 했으니까 지금 1, 2, 3, 4 쭉 몇 개가 들어가 있고 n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때 포함하는 것의 개수가 64개라고 했으니까 그럼 어떤 의미입니까? 이 안에 있는 개수가 몇 개인지를 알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얘를 봤더니 이 안에 있는 개수가 64개입니다. 그렇죠. 2 곱하기 2, 두 번 곱하면 4, 세 번 곱하면 8, 네 번 곱하면 16, 다섯 번 곱하면 32, 여섯 번 곱했더니 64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원소가 몇 개라는 겁니까? 여기에 있는 원소가 8개, 6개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있고 그 다음에 n이 있다라는 의미죠. 그렇죠. 그러면 포함하는 거 빼고 우리가 개수를 이렇게 셌었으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수가 2, 3, 4, 5, 6, 7. 그럼 여기 들어가는 수는 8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n의 값은 얼마다? 8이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10보다 작은 합성수 그러면 뭐가 있었죠? 1은 아니고 2, 4, 5, 6, 7, 8, 9. 그렇죠. 10보다 작은 합성수는 4, 6, 8, 9죠. 이럴 때 원소 개수가 두 개인 집합 써보도록 할게요. 4, 6, 그 다음에 4, 8, 그 다음 4, 9, 그 다음에 6, 8, 그 다음에 6, 9, 그 다음에 8, 9. 그래서 부분집합 개수는 모두 몇 개죠? 원소가 두 개인 거 6개. 수고하셨습니다.